윤석열에게 익숙해진 나태한 국무위원들, 이재명 대통령의 국무회의 시간에 이진숙 표정 보세요.
국무위원들이 윤정부 때 사실 한 일이 없지 않습니까? 형식적으로 올리는 서류에 사인하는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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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넘어가면 그게 뭐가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서로 토론하거나 얘기하거나 해가지고 머리를 써서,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 이번 정부 때는 하나도 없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죠.
윤석열 때는. 문재인 정부 때만 해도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은 아시다시피 되게 일중독자였었잖아요.
아.
근데 이재명 대통령하고 할 때는 더 심하다는 거예요. 남의 말을 되게 잘 듣는데 잘 듣는 게 저 사람 말을 그냥 너 혼자 떠들어라 내가 네 말 잘 들어주면 이게 아니거든요. 본인이 생각하는 거하고 실제 나온 것하고 연결해가지고 뭐가 문제인지 장애물은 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가 생각해서 질문하고 대답하는 걸 되게 즐겨한다고 그래요.
음.
그러려고 한다면은 윤석열 정부 때는 너무 편안하게 그냥 아주 그냥 탱자탱자 놀던 그런 국무위원들이 이제 와가지고는 정말 신경을 곤두서가지고 본인이 다 계산해가지고 판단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예. 음.
표정 매우 썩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laughs> 예.
근데도 끝까지 버틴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재명이 잘하고 있다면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